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5월 13일 목요일, 어제 오늘 장정간종으로 카페 출석 미션 종목을 올려드렸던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이 상당히 어제와 마찬가지로 하락이 깊었습니다. 바이오로그 오늘 하락장도 꿋꿋하게 잘 버텼습니다. 여기까지 파동이 하나 끝났습니다. 1테크 1파가 끝나고 그다음 1테크 2파 시작이죠. 아직 시작도 안 했죠. 이 종목은 오늘 5, 2평을 돌파를 하고 내일 연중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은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월봉을 보시면은 연중 신고가이지만은 역사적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죠. 아가방컴퍼니, 여기 대량거래가 터졌죠. 대량거래 터진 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 그러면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이 되겠죠. 오늘 5, 2평을 돌파하고 장을 이기지 못하고 아래꼬리를 달았습니다. 연중 신고가 이제 시작이죠. 텔레칩스 최초 매수 자리는 어딘가 하면은 여기 보면 여기가 대량거래 터졌죠. 대량거래 터진 중간선, 그 다음 상단선을 그어보면은 이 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상승개으로 출발하는 이 자리가 바로 매수 타점이죠. 그리고 상한가 마감, 연중 신고가를 찍고 다시 눌림이 왔습니다. 그럼 슈팅이 여기 쌍바닥을 그리고 한 번 슈팅, 그 다음 두 번 슈팅을 가겠죠. 그럼 이 봉은 여기 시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시가만 이탈하지 않고 상승하던 종목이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내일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 곧 5, 2평을 돌파한다는 것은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타점이 됩니다. 팜스토리 계속 언급을 하고 있는데 여기 중간선이죠. 대량거래 터진 봉의 중간선, 여기까지 파동이 하나 끝나고 여기 파동이 시작인데 한번 1, 1, 2, 3 눌림, 그 다음에 1만 갔죠. 그 다음 2, 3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많이 애를 먹이고 있습니다. 하반 개미털기, 상반 개미털기, 오늘 갈 줄 알았지만 오늘 안 갔어요. 장을 못 이겼습니다.
여기는 이 봉의 중간선 2380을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이면 슈팅 자리입니다. 한번 볼까요? 역사적 신고가죠. 휴먼엔 여기까지 파동이 하나 끝났죠. 그리고 계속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횡보를 하고 있으면서 파동을 한번 그리고 다시 눌림. 근데 대량 거래가 이 음봉이 터졌죠. 이 음봉의 중간선을 지지를 받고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이면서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양봉, 거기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아주 이거는 바닥 종목이죠. 이제 연중 신고가를 해서 올라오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종목을 받고 내일 종목은 카페에 출석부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자정이 지나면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늘 대형주 중에서 매수 타점이 나온 종목은 별도 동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락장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